안녕하세요. 소담한 작업실입니다. 이건 저의 문화생활을 정리한 육공 다이어리예요. 제가 전시도 좋아하고 공연도 좋아하고 그래서 티켓이나 리플렛들을 활용해서 다이어리 꾸미기를 종종 했는데 올해는 다이어리에 채울 내용이 없을 만큼 문화생활을 아예 즐기지 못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텅텅 비었던 올해의 빈칸들을 문화가 있는 날 비대면 공연들로 채워봤어요. 제가 문화보러 일기 활동을 하면서 이것저것 찾아보니까 집콕 생활을 하는 요즘 같은 시기에도 즐길 수 있는 비대면 문화생활들이 있더라고요. 그중 구월에 즐길 수 있는 공연들이 꽤 많길래 저는 퇴근 후 볼 수 있는 것들을 골라봤어요. 아, 그리고 비대면 공연을 보고 다이어리 꾸미기만 하기엔 아쉬워서 평소에 티켓을 함께 간직했던 것처럼 제가 공연마다 가상 티켓도 한번 만들어 봤어요. 다이어리 꾸미기와 함께 티켓들도 유심히 봐주세요. 첫 번째 제가 본 비대면 공연은 문화가 있는 날 집콘이에요. 집콘은 매달 마지막 수요일 집에서도 즐길 수 있는 문화가 있는 날 음악 강연 프로그램인데요. 제가 본 구월 집콘은 도심 속 리틀 포레스트, 삶의 휴식이 필요할 때라는 주제로 자우림과 로케이션 매니저 김태영 님이 진행을 했는데 작은 숲에서 공연하는 모습을 상상하며 티켓도 그려봤어요. 공연으로 꼭 보고 싶었던 밴드여서 온라인 콘서트인데도 대기할 때 좀 떨리더라고요. 각자의 일을 하면서 즐길 수 있는 게 비대면 공연의 장점인 것 같아요. 다이어리 꾸밀 때는 이번 집콘의 키워드였던 리틀 포레스트를 컨셉으로 꾸며봤어요.
두 번째 비대면 공연은 하남필하모니오케스트라의 영화 속 클래식이에요. 실시간 중계는 아니었는데요. 그래도 너무 좋은 영상이고 여러분들도 지금 당장 언제든지 볼 수 있어서 추천하고 싶어서 추가했어요. 사실 제가 클래식을 잘 모르고 찾아 듣지도 않는 편인데 이 공연을 보면서 클래식에 대한 관심이 좀 많이 생긴 것 같아요. 공연 주제도 영화 속 클래식이어서 클래식을 잘 모르는 제가 들어도 친숙한 음악이 많았답니다. 클래식이나 영화 오에스티 듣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남문화재단 유튜브 채널에서 꼭 한번 이 영상을 보시길 추천할게요. 마지막 세 번째 비대면 공연은 도봉문화정보도서관에서 열린 코로나 블루 위로를 위한 재즈의 밤이에요. 재즈밴드의 흥겨운 연주와 보랏빛 밤을 생각하며 티켓을 만들어 봤고요. 다이어리 컨셉도 이것과 비슷하게 꾸며봤어요.
클래식만큼이나 제가 잘 듣지 못했던 음악이 재즈인데요. 이번 비대면 공연이 좋았던 게 요즘 문화활동을 밖에 나가서 경험하는 건 어려워졌지만 대신 다양한 문화 공연들을 온라인에서 만나볼 수 있어서 제가 그전에 접해보지 못했던 분야들을 새롭게 알아갈 수 있었어요. 이 공연은 소규모로 현장 관람객도 있는 행사여서 관객들의 호응도 함께 들을 수 있었어요. 비대면 공연을 제가 세 개를 봤는데 이렇게 제각기 다른 매력을 갖고 있는 것 같죠? 온라인으로 공연 세 가지를 보고 나서 비대면 공연에 대한 저의 느낀 점을 첫 페이지에 짤막하게 적어봤는데요. 일상 속 소소한 문화생활이었지만 제 마음을 몽글몽글 기분 좋게 만들어줬던 소중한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코로나 시기에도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게 많은 분들이 노력하고 있다는 것도 느낄 수 있었어요. 문화가 있는 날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다양한 문화생활들을 찾아보실 수 있고요. 저같이 비대면 문화활동을 찾으신다면 생중계, 유튜브, 온라인 이런 키워드로 검색해서 문화생활을 즐겨보세요. 여러분의 일상의 오아시스가 될 수 있는 문화 정보들로 앞으로도 소소하지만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